태권도.
오, 야!
태권도! 가자! 슈퍼 깡펀치!
시작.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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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안녕하세요, 슈퍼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언맨을 찍을 건데요. 제가 뭐 알려드릴까요? 이 뒷부분 보면 요거 있죠? 이거 뭔가 움직일 것 같죠? 쏙? 싹! 올라가요.
올라가네.
이렇게.
오, 디테일한데.
여기가 봐봐요. 이렇게 올라가요.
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팔 관절도 좋고 360도 돌아가요.
음, 오,
320도 돌아가요.
음,
그 다음에 머리도 팔이랑 똑같이,
돌아가고.
발도 다리 찢기.
오, 다리는 안 찢어지나 봐요?
네, 그리고 아까 이렇게 몸 이렇게 한 거 봤잖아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거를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음,
들어가 봐. 이렇게 탁 나와요.
오, 어깨가 불 같은 건 안 들어오지?
네. 어. 대신 손에 불을 낄 수 있어.
아쉽다.
여기 손을 보면은 봐봐요. 여기에 이렇게 이거 보이죠?
네,
이거.
네,
이게 여기서 그냥 막 레이저 나오는 거 있죠.
어,
여기 나와 있는 거 잘 보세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네.
이거를 합치면
어.
됩니다. 원래 아이언맨들은 전부 손에서 막 이렇게 하면 레이저가 빙 나가잖아요. 근데 얘는 달라요. 불이 나가요.
아, 이거 불은 공중으로 뜰 때, 어,
네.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손 바꿔 껴볼게요.
네.
봐봐요. 이렇게 하고
오, 멋있다.
이제 여기에 불까지 하면 근데 이게 다 안 들어가요.
아, 불을 낄 수가 있네, 거기다가?
네, 여러분 조심하세요.
오.
띠띠띠 띠띠띠띠띠 띠도디도디 띠 띠도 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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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도. 아, 이렇게 하네.
이건 발에도 구멍이 있어?
네, 여기
음.
포즈를 다 취했습니다.
오, 멋있다. 오.
화염방사기. 여러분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오, 맞아.
이렇게
오.
지나갑니다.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땡.
이거 퀄리티 좋다, 그지?
네. 포즈 쳐볼까요?
슈퍼 펀치. 제가 펀치 해볼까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푸, 푸. 이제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포즈치기 시간.
오, 멋있는 포즈. 준이가 가장 자신 있는 포즈 하나 먼저 보여주세요.
네. 네. 태권도 해볼까요?
<laughs> 그래, 태권도 괜찮겠다. 준이 태권도 하니까는 태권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즈?
내가 뭐라 하는지 알겠어요. 난 태권도 사범님이 아니라 나는 영혼이라고. 태권도.
오, 야!
태권도! 가자! 슈퍼 깡펀치!
오!
우리 집 그거에 아이언맨 그, 내 손에 그 아이언맨, 그, 우리 집에 있는 그거, 그 슈트 장난감 여기에 놔줘.
그 빨간색 아이언맨?
네, 닮았어요?
그거랑은 약간 닮은 것 같지. 왜냐면 똑같은 아이언맨이잖아.
근데 그냥 색깔만 빼고 다 똑같아요. 이거 빼고. 걔는 막 가슴에 이렇게 쏙, 쏙, 약간 세모가, 약간 애매하게, 네모난 세모?
우리 그 아이언맨도 리뷰 찍었었나? 아, 근데 안 올렸구나.
건영 스파이더맨 집.
<laughs> 미안해요.
<laughs> 그리고 저희 아까 영웅인데 이상한 걸 했잖아요.
올릴게요. 네.
이상한 포즈. 이번엔 영웅에 맞는 포즈.
네. 멋있는 전투형 포즈.
이따 웃긴 포즈도 할 거예요.
네. 여러 가지 해주세요.
전투형 포즈.
썸네일도 찍을 거니까는 멋있는 걸로 해주세요.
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네.
웃긴 거
이건 웃긴 포즈예요?
아니요?
그러면 뭐예요?
이거.
<laughs> 이건 멋있네.
그리고 웃긴 포즈 갑니다.
네.
포즈 칠 때 이거 웃긴 포즈 할 때 모자이크 해주세요.
네. 볼 때마다 엄마가 지금 주워서 넣고 있어. 이거 뭐야?
원숭이.
뭐야?
<laughs> 웃긴 포즈.
<laughs> 아, 아이고. <laughs> 원숭이.
웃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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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 그 다음에 웃긴 포즈 하나 더 갑니다. 이게 맞나 근데? 제가 웃기고 한번 더 해볼게요.
이거 말춤 해야지. 오빠 강남 스타일은.
봐봐요.
오, 뭐야 이게? <laughs> 어디가?
타타타타타타타 어쩌고래.
내가 얼마나 빠른지 알겠는가? 내가 얼마나 빠른지 알겠는가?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은 멈춰.
응.
이제 너 진정 좀 해.
진정하고 좀 멋있는 포즈 없어요? 아이언맨 너무 웃긴 포즈로 지금, 어? <laughs> 아이언맨 지금 인기 엄청 많은데 너 지금 <laughs> 네가 인기 다 떨어뜨려 놓겠어.
<laughs>
어?
이거 모자이크 처리하지 마세요.
이거는 무슨 포즈예요?
공격 이렇게요.
음,
이게 악당이라 해봐요.
어우, 야.
아이언맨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또 있나요?
이제 마지막 포즈.
네, 마지막 포즈는 썸네일 갑니다.
이거 안녕 포즈. 다음에 만나자. 잠깐만요. 아직 가지 마세요. 쿠키 영상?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쿠키 영상. 이 먹는 쿠키 말고요. 쿠키 영상. 바로 보리, 아니, 보리네.
보리, 뭔, 보리보리 쌀?
<laughs> 잠깐만요.
<laughs> 보리보리 쌀?
그러면 쿠키 영상 바로 보시러 가시죠. 쿠키 영상 잘 보고 있겠지?
떨어져.
응. 아까 찢어지겠다는 거 지워주세요. 지난번에 거는 스파이더맨한테 그냥 막 <laughs> 이렇게 막 그냥 막 이렇게 되면 돼.
대충 놓고 옆에다 던져놨잖아.
<laughs> 막 그냥 이렇게 대충 그냥 막 대충 대충 그냥 넣고 이렇게 다 알아. 그러면 이제 진짜 안녕. 이거 재밌어요?
안녕.
사보세요.
네.